습니다. 자, 소폰코인 지난 상장 이후 지속적인 하락 끝에 추세 반전을 만들어내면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상승세를 동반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제는 불장이 코앞인 시기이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들어갔다가 세력들한테 호되이 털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현재 불장이 다가오고 매매하기가 굉장히 힘드실 텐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매매하고 싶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에이아이 자동 매매 지표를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업비트에서 최근에 상장한 하이퍼레인 네 시간봉 차트인데요. 자, 이렇게 매수 지표가 지금 뜰 때는 로켓 표시가 뜨고 매도 지표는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 지표를 따라서 매매만 했더라도 지난 폭등 구간 때 충분히 크게 수익을 먹었을 겁니다. 자, 지금도 하이퍼레인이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거 하나만 있어도 그냥 매매하시는데 사실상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최근에 올랐던 뉴턴 프로토콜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지금 이렇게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주구장창 상승을 시작하면서 지금 매도 표시가 뜨자마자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 또한 로켓 지표가 떴을 때 매수를 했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크게 먹었을 코인 중에 하나인데 그냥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이번 불장 수익 크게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구독자분들한테만 하락장에 그동안 힘들게 보내셨을 거 생각하면 마음이 아픈데 조금이나마 도움드리고자 당분간만 한정적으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번 받은 지표는 시간이 지나도 평생 사용 가능한 지표고 제가 트레이딩뷰 설정하고 사용하는 방법 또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칠육사팔 팔이육삼 번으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지표 사용 방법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한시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주신 분들 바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소폰 차트를 분석해드리면 지난 상장 이후 주구장창 하락하던 추세를 단박에 뚫어내면서 다시 한번 상승 이후 한 차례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구간에서 눌리면 매수받아라 하면서 제가 모아가셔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어쨌든 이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당연히 이런 식으로 상승 채널을 만들면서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나서 채널 상단을 뚫으면서 본격적으로 이런 구간도 소화하고 새롭게 신고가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림을 지금부터 보여줄 겁니다. 이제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구름대를 뚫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팔월달 지나서 구월달부터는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 안에 만약에 상승세가 한번 나온다면 당연히 이런 구간에서 가격을 형성하면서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신규 코인은 시체가 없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뚫어내면 계속해서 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특히 장세가 좋으면 더욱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하셔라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도 오십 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한 차례 고개를 들고 있고 엠에이씨디도 영선 위로 올라가고 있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여기서 얼마든지 골든 크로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을 봉으로 본다면 어쨌든 지난 기나긴 하락 끝에 이백 이엠에이의 저항을 받고 돌파하면서 이제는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 추세를 이어가겠다는 얘기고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 다시 한번 고개를 들면서 과매수를 찌른다면 충분히 상승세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도 골든 크로스 준비하고 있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못 먹어도 무조건 매수를 받으면서 한 번의 매수가 아니라 눌리는 구간마다 모아간다 생각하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제는 하루 이틀을 보는 게 아니라 이제 한 달, 두 달, 연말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준비를 하면서 최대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때 exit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분석해드렸고 이후 차트 패턴이 또 어떻게 흘러가는지 따라서 여러분들 최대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계속 체크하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난 유월 수익 챌린지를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똑같이 천만 원을 투자하면서 수익률 이백구십사 퍼센트, 거의 삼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실제로 문자 주셨던 구독자분들도 모두 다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고 어피투 현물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실제로 지금도 수익 잘 만들어가고 있고 이런 하락장 속에서 다시 반등세가 나오는 이 시점, 이, 이런 코인들만 잘 먹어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입니다. 연락 주시는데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가능하시지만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여러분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 확인하는 방법, 락업 해제를 통한 하락을 피하는 방법 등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하락장도 결국 많이 힘드실 텐데 이제는 진짜 준비를 하셔야 할 때입니다. 자, 오늘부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부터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불장 대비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좀 더 길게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난 유월달 이백구십사 퍼센트 수익 만들어드렸고 지금 칠월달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 트레이더 수진이 직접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혼자서 매매하기 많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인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칠육사팔 팔이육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빨리 참여하시는 분일수록 빨리빨리 수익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지난 유월처럼 똑같이 여러분들도 수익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 멈추시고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칠육사팔 팔이육삼 번으로 보내주신 분들 바로 확인하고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